올리야, 너 뭐하니?
셋, 조용히 해. 지금 밤하늘에서 새로운 별을 찾은 것 같아.
새로운 별? 진짜? 와, 대단하다. 나도 좀 보여줘. 어? 나는 왜 하나도 안 보이지?
베리야, 망원경은 아무나 보는 게 아니라고. 매일 밤하늘을 보며 관측일지 정도는 써주는 나 같은 천재 오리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하.
치, 나도 과학하면 어디 가서 빠지지 않는다고. 나는 물리학을 좋아해. 물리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인슈타인 같이 되고 싶어. 헤헤.
나도 언젠가는 우주선을 타고 내가 발견한 별로 여행을 떠날 거야.
올리야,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할 일이 있는 거 알지?
그럼 당연하지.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9월의 핫클립 베스트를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하는 거잖아.
그럼 우리 소개해볼까?
핫클립 베스트.
8위부터 5위입니다.
편의점 곳곳 쉽게 볼 수 있는 담배 광고. 하지만 이 광고는 청소년에게 유해하다는 이유로 벽면에 시트지를 붙여 노출을 차단해왔다. 편의점 외벽에 부착된 이 불투명 시트지는 심야 시간대 끊이지 않는 편의점 범죄 발생의 원인으로 꾸준히 지적돼 왔는데, 그래서 기술자는 자체적인 편광 기술을 적용한 특수처리 편광 필름을 고안해냈다고.
자연광은 우리가 입자의 특성이 있으면서 또 파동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방향으로 진동하면서 진행하는 빛을 이 편광판이나 편광 필름을 통과하게끔 하면 원하는 방향으로의 빛을 걸러주고 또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습득하게 되는 거죠.
빛을 원하는 방향으로 걸러서 보여주는 편광 필름을 이용해 가리고자 하는 사물의 하나, 그리고 사람의 시야 앞에 하나. 총 2장의 필름을 설치해 광고를 차단하는 효과를 노린 기술자. 그러나 기존 편광 필름으론 한계가 있었다. 그래서 빛샘 현상으로 인해 광고를 완벽히 차단하지 못했던 기존 필름에 특수 코팅 처리를 더하는 방법을 고안했다는데,
저희가 이제 anti-glare hard coating이라는 그 코팅 공정을 통해서 편광 필름에서 이제 빛이 나올 때 산란이나 굴절을 시켜줌으로써 빛의 방향을 좀 다르게 해줍니다. 그래서 기존의 빛샘 현상이 나타나는 현상을 줄여주거나 또 보정해주는 역할을 이 코팅 층이 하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건물 밖에서 바라보는 이의 시야를 예측해 필름을 부착할 광고판까지의 정확한 거리를 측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그 빛샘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회전각을 통해서 보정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거리 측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편의점마다 광고판이 걸린 위치나 높이가 모두 제각각인 점을 고려해 정확한 각도를 측정한다.
저희가 개발한 프로그램인데요. AI 기반으로 알고리즘을 구현하여지고 빛샘 현상을 보정하는 작업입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빛이 새어나오는 양을 현저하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건 필름의 재단. 회전각을 구한 데이터 값을 기반으로 필름을 정확히 재단해야만 시공했을 때 빛샘 현상을 보정해 광고를 완전히 차단할 수가 있다.
편광각을 보정을 해서 이제 회전각을 이제 맞췄고요. 그에 따라서 실내에서는 광고가 보이지만 밖에서는 보이지 않게끔 저희가 시공을 완료한 겁니다.
유산균까지 좀 이렇게 재료로 봤는데요. 사실 유산균은 좀 발효가 안 된 게 약간 특이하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네네네.
그렇죠. 근데 사실 유산균이 그 안에 들어갔다고 발효를 그 이스트처럼 그렇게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좀 다른 성질의 균이다 보니까 된장이랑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발효의 성질을 이용해서 만든 어떤 식품이다 보니까 뭐 제대로 그런 발효가 진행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호떡 파는 아주머니도 안 되는 걸 알고는 있었겠다.
그렇죠. 네.
이게 되는 거 알았으면은 진작에 나왔겠지.
그래서 왜 막걸리로 이렇게 밀가루 반죽해갖고 나오는 빵이 있잖아요.
네.
술빵이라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네, 맞아요. 빵은 역사적으로도 가장 오래된 조리식품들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어요.
네.
제빵 과정 중에서도 이 발효는 이 빵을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건강한 빵 그리고 몸에 좋지 않은 빵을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차이 역시 이 효모의 종류 그리고 발효 방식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공적인 효모를 첨가하면 빠르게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가공식품의 빵이 될 수는 있지만, 이 디슨 씨는 이 제작진의 건강을 위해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천연 발효 호떡을 어떻게 보면 만든 거잖아요.
아하. 네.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우리 디스씨를 이렇게 포장을 좀 잘해주시네. 네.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네.
네.
자, 우리가 이렇게 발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발효와 이 썩은 거, 이 부패는 또 어떤 차이일까?
네.
요것도 조금 알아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형님.
네네네네.
부패로 볼지 발효로 볼지 극명하게 갈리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네네.
디슨 씨가 경약했던 이 취두부, 그리고 뭐 세계 악취식품의 1위로 꼽히는 청어통조림, <laughs> 사실 부패도 발효와 마찬가지로 미생물의 작용을 거쳐서 이루어지기는 하는 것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미생물의 분해 결과가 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저희가 서론에서 얘기했던 것처럼요. 이로운 영향을 끼치면 발효고요.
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부패가 되는 것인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같은 미생물이라도 어떤 식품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기도 하거든요.
네.
대표적인 예로 식초를 만드는 발효균이 초산균이라는 건데요. 근데 이게 막걸리를 만나면 술의 맛을 좀 변질시키는 부패균이 되거든요.
우와, 신기하다.
네, 발효와 부패는 같은 작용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조작과 과정이 같아도 목적에 따라서 발효가 될 수도 있고 또 부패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야, 근데 어떤 게 발효고 어떤 게 부패가 되는 거는 먹어봐야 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사실은 네.
<laughs>
지금이야 성분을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이런 거 분류할 수 있겠지만 옛날에는
네. 옛날에는 내가 이게 발효인지 부패인지 알아볼게.
네. 독버섯이랑 비슷한 거죠.
이거 부패야.
죽는 수준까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배탈.
아, 네. 약간, 아, 배탈.
네.
네.
그런데 한 가지 이렇게 살아있는 세포에서 생체 분자를 관찰하는 게 GFP라는 단백질의 발견으로 이루어졌지만 한 가지 여전히 남아있는 숙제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빛이 근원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특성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작은 바이오 물질들을 관찰을 하는데 제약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극복하고자 이제 불과 10여 년 전에 2010년이 조금 되기 전에 몇몇 이 bio imaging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초고해상도 현미경법이라는 굉장히 기발한 기술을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영어로는 Super Resolution Microscopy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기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21세기 최고의 발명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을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따지고 보면 이 스마트폰이 어떻게 나왔냐면 원래 기존에 존재하던 전자수첩과 그리고 전화기, 이 두 가지를 하나로 합쳐서 만들어진 게 그냥 스마트폰이거든요. 새로운 기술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원래 기존에 있던 기술들을 합쳤을 뿐인 거죠. 그런데 이제 완전히 다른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의 발명이 된 것이죠. 그 정도로 단순한 아이디어가 초고해상도 현미경법이라는 걸 탄생시켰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약 100개의 형광 단백질이 아까 설명드렸던 200나노미터라고 하는 이 회절과 간섭에 의해 생기는 제약 때문에 동시에 이 형광들이 켜져 버리면 이 좁은 영역에서 이 100개의 분자가 이런 뿌연 이미지밖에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형광들을 한꺼번에 켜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시간에 이제 켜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100개 중에 첫 시간에는 5개만을 켭니다.
1나노미터 밖에 안 되는 이 형광 단백질들이 200나노미터로 이렇게 퍼져 보이죠. 그러면 이 퍼져 있는 저 형태를 바탕으로 피팅을 해서 그 센터 값을 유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형광은 아마 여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거기를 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켜졌던 5개의 분자는 꺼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4개만을 켭니다. 그리고 똑같이 그 유추된 센터 값, 그 중심값만을 남기고 꺼버립니다. 이 과정을 저 100개의 저 좁은 200나노미터 영역에 따닥따닥 붙어있는 저 영역에 존재하는 형광들을 모두 켰다가 꺼질 때까지를 반복을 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모았던 센터 값들을 다 모으게 되면 결국 한꺼번에 빛을 켜게 되면 퍼져 있는 모습이지만 서로 다른 시간에 껐다 켰다를 반복하면서 모집한 이 중심값들은 원래의 형태를 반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굉장히 이 bioimaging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보이는 이미지는 우리 세포 속에 세포 골격이라고 하는 골격을 이루는 단백질들의 형광이 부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을 통해서 저 형광물질들을 관찰하면 어떤 형태를 보이지만 뚜렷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앞에 설명드렸던 서로 다른 시간에 켜진 단일 분자의 형광들을 중심값들을 모아서 다시 재구성을 하게 되면 실제 저 세포 골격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깔끔한 이미지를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초고해상도 현미경 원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니, 우리가 지금 탄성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아크릴하고 배터리 무슨 상관이 있고 준비물 자체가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이 건전지, 아크릴판, 이게 탄성하고 무슨 상관이냐?
네. 모든 물질에는 탄성이라는 속성이 존재한다라는 걸 이해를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 이해는 하는데 이게, 난 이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이 탄성이라고 하는 속성이 큰 물질이 있고 작은 물질이 있을 텐데 이 건전지 안에 어떤 특정한 변화에 의해서 이 건전지가 탄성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와.
이 건전지를 우리가 뭐 서랍 속에서 배터리를 꺼냈는데 어느 게 잔량이 많은지 적은지.
아유. 이래서 사람은 더 살아봐야 돼. 예? 이거 혀에 딱 대보면은, 대보면 이게, 아, 찌릿찌릿.
네.
아, 요거 좀 남아있네. 이거 왜 괜찮지? 이거, 야, 비었나 보다. 생활 속의 꿀팁. 아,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 아, 찌릿찌릿한 게 있어요. 약간.
그러면은 1번이랑 2번 중에 어떤 게 더 양이 많은지 한번 테스트로 <laughs> 말해주시겠어요? <laughs>
둘 다 찌릿찌릿한데?
<laughs> 그렇죠. 사실 이 둘 다 어느 정도의 배터리 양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완충이 됐고 하나는 어느 정도 쓴 그런 배터리거든요. 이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걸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확인을 해요?
저희가 이거를 이 지금 보이는 기둥에다가 떨어뜨릴 건데 어떤 건 탄성이 크고 어떤 건 탄성이 작아서 뭐 다 더 많이 튀어오르는 녀석이 있고 덜 튀어오르는 녀석이 있을 건데 그걸 우리가 찾아볼 겁니다.
네.
1번부터
하나, 둘, 셋. 거의 안 튀잖아요.
거의 안 튀죠.
네.
자, 그러면 제가 2번을 한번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튀어올랐죠?
튀어 올랐어요.
네.
얘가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없는 것 같아요?
네. 배터리 양을 확인해 볼게요.
네.
야, 완전 풀 완충이네, 풀.
그렇죠.
완전 새 배터리. 예.
그러면 2번 어떨까요, 형님?
2번은 한 반 정도?
네.
네, 반 정도.
그러니까 튄다는 것만으로도 배터리를 사용한 배터리인지 사용하지 않은 배터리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럼 집에서 내가 배터리 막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데, 아, 이 중에 어떤 게 쓸 수 있는 배터리인지 확인하는 거는 그냥 떨어뜨려 보면 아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근데 왜 그런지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와, 왜 그런 거예요?
이 알칼라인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아연 금속과 망가니즈 금속의 반응성의 차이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네네.
그런데 처음에는 이제 망가니즈라고 하는 금속이 완전히 산화되어 있는 형태, 이게 100% 충전된 형태거든요.
네네.
점점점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여기 있는 아연이 산화가 되면서 점점 산화 아연이라는 물질로 바뀌어가면서 배터리가 소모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산화 아연이라는 물질은 이 탄성의 어떤 성질이 굉장히 강한 그런 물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화 아연이 그렇죠.
탄성이 생긴다?
산화 아연이 들어있는 이 소모된 배터리는 탄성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팡 하고 튕길 수 있는 거예요.
야, 아연이 산화되면 탄성이 생긴다.
네.
야, 진짜 이거 유용한, 이 탄성을 이용한 또 꿀팁이네요.
네.
와, YTN 사이언스에 이렇게 재미있는 영상들이 많이 있었구나.
맞아. 핫클립 베스트 진짜 짱이라고.
설마 여기서 끝은 아니겠지?
올리야, 아직 반이나 남았어.
어서 빨리 보고 싶어. 현기증 난단 말이야.
핫클립 베스트 4위부터 1위입니다.
그는 졸업 논문을 쓴 뒤 깊이 있는 효소 연구를 위해 미국 플로리다 주립대학으로 유학, 생물학으로 이학 박사를 받고 미네소타 대학 화학과에서 박사 후 연구원으로 근무했다. 그러던 1974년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응용생화학연구실의 책임자로 귀국하게 됐는데 첫 연구 주제를 놓고 고민 중이던 그때
어? 설탕값이 폭등했다고? 그래, 바로 이거야. 설탕을 만드는 거야.
1973년 발생한 1차 석유 파동의 여파로 우리나라는 큰 몸살을 앓았다. 석유값이 오르면 사탕수수를 통해 추출할 수 있는 바이오 에탄올의 양을 늘리게 되고 덩달아 사탕수수 원당의 가격도 폭등하게 되는데 당시에도 전량 수입하던 국제 원당값이 크게 올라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었다.
박사님, 우리나라에서도 설탕을 만들 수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 가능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가능합니다. 그 전분에 있는 당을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분이요? 뭐 감자 전분, 옥수수 전분 할 때 그 전분이요?
네, 그렇습니다.
와, 아니 이건 특종이네.
그와 인터뷰했던 기자는 이를 바로 기사화했고 일본 과학기술처는 그에게 연구비를 지원하며 설탕 대체제 연구가 시작됐다. 그리고 10개월 후
저희 연구진은 전분에 있는 아밀라제를 이용해서 말토덱스트린부터 포도당 액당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감미료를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문희 박사는 효소 공정을 통해 전분으로 감미료인 이성화당, 즉 인조꿀을 생산하는 공정을 개발했다. 그의 연구를 통해 우리나라는 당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 값비싼 설탕의 수입을 줄일 수 있었다.
열을 전기로 바꿔주는 물질의 주재료인 만큼 산화주석이 제대로 제거됐는지 확인하는 과정은 필수인데요. 나노 단위의 작은 결정의 물질이다 보니 높은 분해능을 가진 투과전자 현미경으로 물질의 미세 구조를 관찰합니다.
저희들이 일단은 grain boundary 그러한 부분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런 것들을 먼저 1차적으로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경계선 부분들이 있는데 약간의 뭔가 이물질 같은 거리 좀 존재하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돼서 에너지 분산형 분광기 입법을 이용해서 이제 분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실제적으로 산소가 존재하는 것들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2차적으로 합성법을 새롭게 개선해서 만든 그러한 샘플이 되겠습니다. 아까 존재했던 이물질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질에 불순물이 있는 주석의 경우 경계면이 울퉁불퉁하고 고르지 않는 반면 불순물을 제거한 순수한 주석의 경우 매끈해진 경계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주석 표면에 있는 산화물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했던 시절. 정인 교수는 99.999%의 순도 높은 주석이라도 극소량의 산화주석이 덮인다는 것을 발견하고 세계 최초로 산화주석을 제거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주석에 섞인 불순물을 없애는 과정을 몇 번이나 거쳤지만 셀레늄과 주석을 합성한 후에도 한 번 더 산화주석을 제거해 주는데요. 이로써 더 순수하고 깨끗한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여러 정제 과정을 통해 얻어진 셀레늄화 주석 분말은 고온 고압을 가해 하나의 고체 시료로 뭉쳐주는데요. 장비 내부에서 분말을 단시간 내에 고온 고압으로 압축하면 분말의 밀도가 50%에서 95% 이상까지 증가하며 단단한 소재로 만들어집니다. 복잡한 과정을 거쳐 마침내 버려지는 열을 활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고성능 소재가 완성됐습니다. 우리의 원활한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기와 열 등을 이용한 에너지가 꼭 필요한데요. 2019년에 미국 에너지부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주거, 상업, 산업, 교통에 쓰이는 에너지는 고작 32% 정도이고 나머지 67%의 에너지는 열로 증발돼 결국 버려진다고 합니다. 실제 주변 곳곳에서 열에 의해 낭비되는 에너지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일상생활에서도 열이 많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 전등, 냉장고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전자기기에서도 에너지가 낭비되고 있는 것이죠.
열을 가해주면 전자와 정공이 이동하며 전기가 발생하는 것이 열전 효과. 정인 교수는 이 원리를 이용해 버려지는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최고 효율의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이게 그라파이트인가?
네네.
세상을 바꿀 신소재를 만들기 위해 그가 선택한 물질은 바로 주석과 셀레늄인데요.
그래, 요새 품질이 계속 떨어지고 있나 보네.
여기도 보시면은 노란색 부분이 이렇게 심한 애들이 더 심해졌어요.
지금 보시는 이 물질은 주석이라는 금속이고요. 이쪽은 셀레늄이라는 이제 원소입니다. 그래서 두 원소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주 원료가 되는 것이고요.
기존의 소재들은 독이 있는 납이나 비싼 텔루륨 등의 원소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정인 교수가 선택한 셀레늄과 주석은 그러한 문제들의 해답이 되어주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주석이 산소에 감염된 주석 산화물은 주석 셀레늄화 화합물에 비해서 약 140배 이상 큰 열전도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원재료에서 최대한 산소의 함량을 없애고 최대한 순수한 주석 원재료를 만드는 것이 저희 연구의 핵심입니다.
주석 표면에 산화된 부분을 없애는 것이 결국 이 연구의 핵심. 정인 교수는 산화주석을 없앨 수 있는 연구를 5년 동안 진행해 그 결과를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주석 안에 산화 주석을 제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주석을 튜브 안에 넣고 진공 상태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석의 산화물을 없애기 위해 가장 먼저 주석에 담긴 유리관을 고온으로 밀봉해 외부 공기와 차단한 후 1000도의 온도에서 12시간 정도 주석을 녹입니다. 이때 산화주석이 물질의 표면으로 드러나게 되는데요. 그러면 물리적인 힘으로 산화주석의 표면을 긁으며 제거해줍니다.
표면에 있는 산화주석을 긁어내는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긁어낸 부분은 밝은 금속색을 나타내고 긁지 않은 부분은 탁한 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힘을 가해 산화주석을 제거해줬다면 다음은 화학적인 방법으로 산화주석을 제거할 차례. 주석에 혹시 남아있을지 모를 산화물을 없애줘야 합니다.
산화주석이기 때문에 SNO 형태로 된 물질이 이제 다시 산소를 내주고 틴 원래 원소의 주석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주석의 표면에서 산소가 떨어질 수 있도록 수소가스를 주입해 극소량의 산화주석도 완벽하게 제거합니다.
이물질이 없어질 때까지 산화물 정제 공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 탁하게 보이던 산화주석이 깨끗한 빛을 내는 순수한 주석 원재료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초전도 안정화의 가능성을 보여준 smart insulation 기술. 초전도의 새 막을 열 수 있도록 도움의 손길을 내어준 숨은 조력자도 있었습니다.
그 PVDF의 바인더와 HPF를 써서 페이스트를 만들어서
연구원 내에서 전지 분야를 연구하는 도칠훈 박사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이거 분말하고
수 있도록 드리고자 합니다.
기술의 핵심 물질을 활용하는 데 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바인더하고 섞어가지고 코팅해서 쓰면 되는 거죠.
Smart insulation에 사용하기 위한 이 페이스트 기술은 사실 전지 쪽에서는 널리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8년 전 smart insulation 기술에 쓰일 수 있는 핵심 물질을 찾게 된 김석환 박사 연구팀. 물질의 특성만 알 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몰라 전기 전공자 3명이 모여서 치열한 머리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초전도 선에다 입히느냐가 이제 문제였는데, 뭐 압력을 가해보기도 하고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물질에 계속 발라도 보고, 그렇게 하는 과정이 한 4개월, 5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답답한 거죠. 이거 뭐 붙이기만 하면 될 것 같, 처음에 되게 쉽게 생각했는데 안 되니까. 정확한 게 중요한 거죠.
5개월 동안 답을 찾지 못하던 그때 도칠훈 박사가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해 줬는데요. 덕분에 오늘날의 스마트한 기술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하지만 굉장히 많은 노하우가 들어있고 그 재료의 조성 하나하나, 재료의 입도 사이즈, 형장 등등 모든 것이 성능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기술 분야입니다.
사실 김석환 박사가 골머리를 앓던 고민은 연구실이 아닌 이곳 길 위에서 해결됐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다 해야 될 게 총 한 30개 정도를 그걸 데이터 분석을 다 해야 되거든. 그런데 이 7개만 맞추어지면은 나머지는 30개도 잘 맞추어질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모델로 이걸 뽑아서
예.
김석환 박사의 고민을 묵묵히 듣던 도칠훈 박사는 자신이 하던 연구를 문제에 적용해봤는데요.
지금 대상 전지는 한 종류예요.
이것이 초전도 안정화 기술의 단초가 된 것이죠.
전지를 가지고 대상으로 했거든.
근데 연구하는 걸 팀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스스로 한계 같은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같은 이야기만 계속 반복하게 되고, 근데 이제 전혀 다른 걸 연구하시는 분이니까 같은 비슷한 이야기를 해도 전혀 엉뚱한 시각으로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나? 뭐 그런 이야기도 들을 수 있게 되고, 이제 그런 게 좋은 거죠.
영감을 얻고 싶을 때마다 산책에 나선 스티브 잡스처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쉼표의 시간을 갖는 김석환 박사입니다.
베리야, 너는 꿈이 뭐야?
나는 슈뢰딩거의 고양이보다 유명한 고양이가 되는 게 꿈이야.
슈뢰딩거의 고양이? 그게 뭐야?
헐, 너 과학 덕후 맞아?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물리학자 슈뢰딩거가 양자역학의 불완전함을 보이기 위해서 고안한 사고 실험이잖아.
아하, 하지만 양자역학은 언제 들어도 어렵다. 핫클립 베스트를 많이 보다 보면 양자역학을 이해할 날이 오겠지?
그래, 맞아. 올리 너는 항상 긍정적이어서 좋아, 히히.
내 친구, 베리야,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해볼까?
그래, 올리야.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